자, 구의 문제 신화공과 한번 해볼까요? 자, 어, 일 번, 일 번 보니까 뭐 별 문제는 없네요. 뭐 병합하고 뭐라고 그랬어요? 가운데 맞춤. 제가 혹시 글씨 잘못 읽으면 얘기해 주세요. 다음에 궁서체. 다음, 어, 글씨 크기가 이십 포인트. 다음에 글꼴 스타일을 뭐로 하라 했어요? 굵게 실사. 네, 이렇게 된 것 같고요. 다음에 이 제목 앞뒤에 미음 눌러서 한자 눌러서, 어, 탭키 누르시면 쉽게 나오죠.
네.
어, 이게, 이게 뭐야 이거?
클로버.
어, 클로버. 자, 또 해도 되는데 그냥 컨트롤 C, 그냥 컨트롤 V 할게요. 자, 다음 두 번, 세 번째는 어, 에이사 뭐 이 세 군데 영역 병합하고 가운데 맞죠? 자, 보세요. 여기 병합했죠? 자, 그 다음 병합할 때 뭐 누르면 되죠? 에프사. 그죠? 에프사, 에프사 편하죠? 다음 세 번째는 제목행을 그 컨트롤 일 눌러서 이 맞춤에서 그 가로를 균등 분할 맞습니까? 네, 이렇게 하라고 한 것 같고요. 다음에 확인, 그 다음에 글꼴색을 빨강, 채우기를 뭐야?
노랑.
채우기를 노랑으로, 네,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다음에 그 사 번을 보면, 음, 지사부터 지십오죠. 여기죠? 음, 어, 천 단위 구분하라겠고, 천 원 단위가 되라겠고, 영일 때는 영 나오라겠네요. 쉽습니다. 이거 우리 배웠었어요. 표시 형식의 사용자 지정에서 무조건 샵 콤마 샵 샵 영, 그리고 콤마 하나 하면 천 원 단위가 되죠? 큰 따옴표하고 뭐라고 써줘요?
천.
큰 따옴표하고 천 원 이렇게 앞뒤에 뭐 붙여주고 큰 따옴표 붙이는 게 원칙이니까 붙이는 습관 들이세요.
네.
그냥 써도 되긴 하는데. 다음에 어, 네 번, 다섯 번째 어, 제목행 이거 할 때 컨트롤 뭐 누르면 돼요? A 하면 쉽죠? 모든 테두리 하라고 뭐 남, 어, 그 다음에 제목행에다가 여기
줄 두 줄.
아래쪽에 이중 테두리.
<clears throat> 아래 이중 테두리.
맞죠? 네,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다음 기본 작업 삼 보겠습니다. 기본 작업 삼를 보니까 텍스트 나누기라고 그랬어요. 여기 잘 보세요.
네.
여기서 무슨 나누기? 데이터 누르시면 됩니다. 텍스트 뭐?
나누기.
나누기. 자, 옛날에는 우리가 어, 텍스트 불러와 가지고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시험 문제 안 나오고 텍스트로 나옵니다. 자, 다음 누르시고 탭이 아니라 뭐로 구분하라고 했냐면 쉼표로 나누라고 했고요. 다음 또 어, 구분과, 자, 구분은 어, 제외.
제외.
다음에 직원 수도 제외.
제외.
안 가져온다 했죠?
네.
마침하면 끝났습니다. 다음 문제 계산 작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자동 채우기는 안 할게요.
네.
네, 홈 눌러서 글씨 크기 빨간색, 아이고 진하게 기울이지 말자. 자, 왼쪽 정렬하겠습니다. 다음에 일 번 문제를 봤더니 판매 곱하기 할인율이네요. 어, 재미난 문제네요. 자, 는하고 if. 네, 어, 문제를 봤더니 판매액 곱하기 할인율이 이런 얘기네요.
할인율.
if
이, 삼.
판매액이 어디 있어? 네, 판매액 곱하기 할인율이 어디 있어? 아, 이걸 if로 해야 되는 거, 잠깐만. 아하. 네, 이거군요. 는에서 판매액 곱하기 if를 써야 되는군요.
네.
if로 주문량이 어, 삼백 이상이면, 삼백 이상이면 십오 퍼센트, 영 점 일오로 해도 됩니다.
십팔 퍼센트.
어, 십팔 퍼센트네. 자, 십팔 퍼센트. 자, 다음 문제가 뭐냐면 또, 또 if. 또 if. 자, 얘를 찍어가지고 얼마 이상?
이백.
이백 이상이면, 아, 잠깐만, 아까 삼백 이상이었지?
삼.
아, 이백 이상이면 하면 됩니다.
네.
네, 이백 이상이면 뭐가 돼요?
십삼 퍼센트.
네, 십삼 퍼센트입니다. 자, 그 나머지는 뭐가 되고요?
나머지는 칠 퍼센트.
나머지는 칠 퍼센트. 음, 네. 그런데 이거 if s로 시험 문제 낼 수도 있죠.
네.
if 뭐로?
S.
s로. 저번에 사용법을 알려드렸죠. 오늘은 생략할게요. 제가 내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자, 이 번 문제. 자, 넘겨봐. 음.
Round down 쓰라고.
어, if하고 round down 쓰라겠네.
네.
문제 좀 읽어줘. 나 문제, 문제가, 아, 일 번 문제가, 어, 이 round down으로 해서 마이너스 삼까지네요.
할인의 게
이거. 이거 라운드 뭐? 다운 하고요. 뒤에 콤마 마이너스 뭐?
삼.
삼까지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영이 몇 개 들어가게 이렇게? 세 개 들어가게 돼 있어야죠.
네.
음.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는 아하, 는하고 average if. 정답처럼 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쉽습니다. 이 중에서 누구? 여자. 그죠? 콤마 뭐에 대한 평균이야? 총점에 대한 평균이죠. 그런데 소수점을 절단하라 했으니까 tr, trunc 뒤에다가 콤마 영 해도 되고 그냥 뭐만 닫아도 돼요? 가로 닫아도 소수점이 절단됩니다.
아,
이렇게, 그죠? 네, 이렇게 정수로 표시하는 게 콤마 영 해도 됩니다. 이 자리에 여기 콤마 뭐?
영.
영 이렇게 하셔도 똑같습니다. 생략해도 됩니다. 다음 세 번째 문제는 어, 표준 편차 구하라고 그랬네요.
네.
반올림에서 소수점 이하 몇째 자리까지? 첫째 자리까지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함수가 좀 특이합니다. 는하고 에스티디 이브이에스를 이용하라고 했어요.
탭. 네.
원래는 에스티디이브이 표준 편차 이거거든요.
네.
그죠? 그런데 얘는 뭐야? 그냥 표준 편차 구하는 거예요.
네.
그죠? 옛날에 구하던 거고, 자, 이제 바꿨다고 그래요. 저기 S 있죠?
네.
얘는 표본 집단의 표준 편차 구한대요. 그리고 텍스트 문자는 자동으로 제외한대. 문자가 있으면. 그런데 문자 없으니까 똑같이 그냥 숫자에 대한 뭐가 구했어, 그냥.
그래서
똑같은 얘기죠. 표준 편차 구한다는 얘기죠.
네.
그냥 신경 쓰지 말고 하면 되고. 그 다음 소수점이 있어서 좀 귀찮은가 봐요. 그래서 라운드 써가지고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라운드 일.
네, 뒤에서 콤마 일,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하겠대요. 그런 얘기 같고요. 다음 사 번 문제는 어, 성별이 여자인 사람이라고 돼 있네요. 성별이 여자인 거. 컨트롤 C로 해서 컨트롤 뭐로? V로 붙이고, 어, 최고와 평균에 뭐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여자와 남자 사이.
가장 큰 평균과 성별이 남자도 있네요.
네.
성별이 그러면 여기는 남자 해놓을게요. <clears throat> 왜? 성별 여자는 여기 있죠. 이해갔어요?
네.
다음 디맥스.
자, 이 디맥스라면요. 그러면 저 성별 여자부터 할까요? 남자부터 할까요? 상관없습니다. 전체 표범위, 콤마, 평균이죠. 콤마, 조건이 성별이 누구? 여자인 사람 빼기 디맥스. 자, D자 들어갔으니까 무조건 무슨 범위? 전체 표범위. 그 다음에 필드명, 콤마, 성별이 누구? 남자. 이러다 보니까 마이너스 나오죠. 이거를 마이너스를 플러스 바꿔주는 게 절대값이죠. 에이비에스, absolute. 자, 뒤에서 가로 닫아주면 네, 플러스로 변하겠죠. 이렇게 하는 얘기고요. 다음 어, 오 번 문제를 보니까 평가 점수를 음, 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겠네요. 어우, 이게 어려운데요. 자, 여러분 이해하기 힘들었겠어요. 블루업으로 해서 이런 얘기 나눈 나머지니까 엠오디 함수까지죠. 백육십오를 빼서 얘로 나눈 것을 어, 이제 뭐야, 한 것을 뭐로 나눠서 백으로 나눠서 나눈 나머지를 여기서 찾아서 에프 사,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번째 있죠? 그리고 일이죠. 나눈 것이 숫자니까 이게. 네, 이렇게 하라는 것 같아요. 음. 다음 분석 작업 일 한번 보겠습니다. 분석 작업 일은 어, 자, 컨트롤 A, pivot table이네요. 자, 삽입 피벗 테이블 기존 워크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뭐 처음 보는 문제들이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위치를 어디다 놓으라고 돼 있냐면 에이열 이십 어디야? 에이열 이십 일행 여기네요. 여기다 찍으라고 했네요. 네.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출고 지역을 필터. 출고 지역 글씨 좀 찾아주실래요?
네.
이거 맞아?
아, 네.
글씨가 잘 안 보이니까 출고일은 어디? 아이고. 출고일은 행? 출고일이 글씨가 어떤 건 이거냐 이거냐?
네.
이거요? 행? 행이라고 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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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은
월 없애버리라고 그랬죠? 생기면? 출고일을 그 다음에 주류명이
두 번.
주류명은 열.
주류명이 이거 맞지?
네.
열. 그 다음에 값에다가 총액의 합계.
총액의 합계.
총액의 합계. 근데 총액은 좋은데 천 단위 하란 말 없네? 네. 행과 열의 총합계 없애라고 돼 있다. 맞아요?
네.
자, 마우스 오른쪽 특이하네요. 피벗 테이블 옵션에서 요약 및 필터에서 둘 다 어떻게 하래요? 없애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월 단위로 하래요. 얘를 클릭, 마우스 오른쪽 그룹 해가지고 뭐로? 월 단위로 해달래. 맞아요? 다음에 현재 시트에서 Y는 어, 뭐 해달래요? Y는 빼달라 했으니까 요거 눌러서, 아, 여기구나. 여기 눌러서 뭐만 빼달래? Y만 빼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돼요. 자, 다음 두 번째 분석 작업 이 보도록 할게요. 어, 에이치 칠, 에이치 칠이면 어디야 이거? 여기, 여기 이건가? 오백사십? 여, 아, 알겠어요. 데이터의 가상 분석에 우리 많이 봤죠?
네.
목표값 찾기에서 여기다가 얼마? 육백이야? 목표, 목표가 육백이에요?
네.
네.
어. 다음에 값을 바꿀 셀이 뭘 바꾼다고 그랬어요?
이칠 일반.
일반 판매량?
네. 이칠.
어디?
이, 칠.
이칠 여기 맞냐? 여기, 여기 맞아? 여기?
네, 거기 맞아요.
네. 자, 얼, 얼핏 보여서 잘 안 보여서 맞죠?
네.
자, 다음에 매크로 작업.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이거 다 아는 내용이라 뭐 할 필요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크로 작업 sum 함수 쓰고, 아, 이거 도형을 그리라고 했네. 지 십삼, 지 십삼. 네? 여기다 그리라고? 이상한데? 씨 십삼. 아, 아이고, 이제 눈깔이 이제 막, 자, 디 십삼 영역에다가 뭐래? 아, 개발 도구로. 자, 이거 맞나 모르겠네요. 자, 지금 핸드폰 화면에서 보는 거라 잘 안 보여서 한번 유추해서 해볼게요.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이름을 뭐라고 그랬냐면 합계로 한 거라 하라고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자, 합계 폐지계도 뭐로 그랬죠? 기록 확인.
기록.
지금부터 이제 합계 구할게요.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좀 쉽게 할게요. 여러분들 는 sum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냥 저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록 중지. 마우스 오른쪽 텍스트 편집. 이름을 합계. 는 sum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에프 십삼, 에프 십사, 에프 십삼, 십사 이거 두 군데래요.
네.
여기다가 도형의 사각형 삽입.
둥근
도형에서 모서리 둥근 거야? 그냥 사각형이요. 둥근 모서리 요거네요.
네.
네, Alt키 눌러서 그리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매크로 지정. 이름이 쉼표.
쉼표.
엠 큐. 아,
네, 폐지겨도 기록 확인. 지금부터 하는 거 블록시 월드에서 어디서부터 하라는 거야 이거?
비사부터 에프 십일까지 여기네요. 쉼표면 요거죠? 네, 블럭 해제, 기록 중지. 자, 이름 주는 거 마우스 오른쪽 텍스트 편집에서 가운데 가운데. 그래서 뭐라고 쓰라고 그랬어요? 쉼표. 다음 차트 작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별이 여자만 표시하려고 그러네요. 자, 보세요. 되게 쉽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데이터 뭐 선택 눌러서 어, 여기 행렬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유영 여자 맞아요? 김선호 뭐 제거.
아니에요.
다음에 최혜식 클릭 제거.
남자.
다음에 서진수 너 아웃. 다음에 안창민이 제거. 다음 임상욱. 어우, 요즘에 내가 상도 드라마 보고 있는데 옛날 거 임상욱 나오는데. 자, 제거. 행렬 전환 확인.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에 문제가 있어요. 얘를 뭐로 하라고 그랬냐면 어, 삼 차원 뭐로?
원형.
원형으로 하라고 했어요. 마우스 오른쪽 차트 종류 변경에서 원형 중에서 삼 차원 원형으로 선택해 줍니다.
원형. 삼 차원.
이렇게. 다음 두 번째 차트 제목을 추가하라 했어요. 플러스 눌러서 차트 뭐 제목 클릭 해가지고 어, 글씨가 뭐 여학생
제목. 여학생. 키 측정 결과.
키 뭐야 측정 결과 이렇게 나왔습니다.
측정 결과.
자, 다음
돋움체.
어, 이, 이거를 뭐로 하라 했냐? 글꼴을 아, 네, 이거 클릭해가지고 해가지고요.
돋움체.
돋움체. 다음에 또 어, 십육 포인트.
십육 포인트.
자, 여기가 중요한데요. 글꼴색을 흰색 배경일. 자, 보세요. 흰색 배경일 이겁니다.
네.
흰색이 흰색 배경일이에요.
네.
배경이 어딨어 이러지 말고 똑같은 말입니다. 착각할까봐 얘기해드렸고요. 채우기는 녹색. 물론 여기서 하셔도 됩니다. 서식에서 여기, 여기서 하셔도 되는데, 네, 바로 하는 게 편하죠, 여기. 다음에 어, 각도 계열의 첫 조각. 자, 보세요. 바깥에 찍었다가 따닥 하면 각도가 나옵니다. 첫째 조각 각도를 몇 도?
이십 도.
음, 차트 바깥에 찍는 게 편하죠, 이렇게. 다음에 계열의 어, 잘 보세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레이블 값 추가 눌러줍니다. 그 다음 숫자를 따닥 하셔가지고 뭘 하라고 그랬냐면 값과 항목 이름을 하래요. 값과 항목 뭐?
이름.
이름. 지시선 없앨 거고요. 그리고 어디다가 하라고 그랬냐면 어, 오른쪽
아래. 아니, 아니야.
오른쪽
그 안쪽 끝에.
안쪽 끝에 여기 있습니다. 네. 자, 됐고요. 다음 차트 영역 바깥에 찍었다가요. 자, 따닥. 자, 차트 영역의 채우기 테두리의 그림자 offset 오른쪽 아래라고 되어 있네요. 그림자 여기 있습니다. 그림자 눌러서 어 어디다 그래서 안쪽 가운데라고 했나? 아, 오른쪽 offset 오른쪽 아래,
오프셋. 네. 바깥쪽.
바깥쪽 오른쪽 아래 어떤 거냐? 그 이거 이건가?
네.
네.
네. 자, 글씨 안 보여서 제가 혹시 틀리면 여러분들 수정하세요.
네.
그리고 둥근 모서리 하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리고 채우기 버튼 눌러보시면 하단에 테두리 있어요. 여기서 무슨 모서리?
중간모서리
둥근 모서리 체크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다 끝난 것 같아요.
네.
네. 자, 여기까지 이게 구 회차 시나공 마무리 할게요.